대퇴골 허벅지 뼈나 경골 정강이 뼈가 부러지는 부상을 당했다면 이건 정말 큰 부상입니다. 치료비, 그다음에 입원 기간의 손해, 여기까지는 다 받으실 생각을 하는데요. 후유장애가 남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. 뼈가 있을 때 중간 부분, 그러니까 간부라는 부분이 부러지면 상대적으로 후유장애가 남을 가능성이 적은데, 골절 위치가 뭐 무릎 관절이나 고관절에 굉장히 가까운 대퇴골 원위부나 근위부에서 발생을 했으면 후유장애 남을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. 관절 운동 범위 제한, 관절 강직이 일어날 수 있고요. 관절이 굳어서 정상적으로 구부리고 펴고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는 단축장애라 그래서 다리 길이 자체가 줄어드는 경우가 있어요. 뼈가 여러 조각으로 부서졌다가 붙는 과정에서 다리 길이가 짧아지는 건데 허리나 골반에 이 차적인 통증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요, 뼈의 변형입니다. 부정유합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팔 이렇게 보시면 똑바로 안 붙어있고 이렇게 이렇게 붙어있거든요. 비뚤게 붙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은데, 이런 경우에 맥브라이드 장애표, 장애 항목을 둬서 장애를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. 남김없이 배상을 받으셔야 억울하실 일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